꺼낼 때 한 개씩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꺼낸 두 개의 공에 적힌 수의 차가 2 이상. 차는 뭐와 같다고 그랬지? 차.
차?
차.
차?
A와 B의 차는 A 빼기 B의 절대값.
아, 그래.
A, B의 차는 같은 거야.
아, 맞다.
그래서 여기에서 꺼낸 두 수의 차가 2 이하인 경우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차가 2인 경우, 즉 A-B의 절대값이 2인 경우하고, 두 번째 A 차가 1인 경우니까 A-B의 절대값이 1인 경우, 세 번째 여기 안 나오지 않냐 혹시?
나와요.
어디까지? 이 손 보여?
보여.
조금 더.
보여.
조금.
오, 여기 다 보이겠네. 이 정도면 됐어.
네, 거기.
차가 0인 경우도 있겠네. 그럼 A-B의 절대값이 0인 경우. 그럼 차가 2인 경우 생각해보면 1, 3, 2, 4, 1부터 8까지 됐지.
예.
4, 쭉 해서 6, 8까지. 맞니?
예.
근데 순서가 바뀌면 다른 경우의 수가 되는 거잖아.
예.
그치? 그래서 총 몇 가지인 거야? 1, 3부터 6, 8까지. 1, 3부터 6, 8까지.
12개.
몇이야?
12개.
6개 곱하기 2.
6개지.
짧으냐?
1, 2, 6. 1부터 6까지 6개.
1,
차가 1인 경우 1, 2, 2, 3, 7, 8. 몇 개?
7개.
7개. 1부터 7까지니까 앞에 수를 기준으로 보면 되잖아.
14개.
조금 전에 니네 했던 거 있지? 100과 서로소인 자연수. 그게 요번 시험고 인문계 오류 문제였던 거야. 그래서 시험 다시 봤어. 그걸 애들이 다 틀렸지.
대박.
차가 0인 경우 무조건 몇 개야? 6가지, 8가지. 1, 1, 2, 2, 3, 3, 4, 4, 5, 5, 6, 6, 7, 7, 8, 8.
8개 공이 들어있는데 같은 게 나올 수가 있어요.
꺼낸 공 다시 넣는
아,
왜?
꺼낸 거 다시 넣는다고?
꺼낸 거는 다시 넣는다고.
뺐다가 다시 넣었다가 다시 보고.
아, 단 꺼낸 거만 다시 넣는다. 오.
혼잣말을. 미안.
34니? 답이?
네.
네.
두 개를 꺼냈다가 다시 넣으면 또 꺼내.
한 개씩 꺼낸댔잖아. 한 개씩 꺼냈는데 한 개 꺼낸 뒤에 보고 다시 넣는다.
네. 아,
밑에, 맨 밑에 꺼낸 공 다시 넣는다라고 했죠. 한꺼번에 두 개를 꺼내는 게 아니라 한 개씩 꺼내는 거야.
8개 아니야? 차 0 8개죠.
화법이 이상한데, 태훈이.
저 18이야?
지금 그 동어 반복이라고 하죠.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야.
44.
꺼낸 공을 다시 넣는다고? 꺼낸 공을 다시 넣는다고? 아, 꺼낸 공을 다시 넣는구나. 8개야. 8개라고? 8개야? 진짜? 8개야? 아, 8개구나. 이러고 있어 지금.
차 0이 8개 맞나요?
물어봐도 설명 되니까.
뭐라고요?
차가 0인 게 8개가 맞나요?
여기 A 아
맞잖아.
네, 맞아요.
네. 뭐가 정말
셋째.
34? 어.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10의 자리와 1의 자리 숫자의 합이 홀수인 것? 두 자리 자연수네. 몇 개의 사건이 일어나야 되나요?
그 11
두 번.
두 개의 사건.
아니
그지? 두 개의 사건이 일어나야 여기서 말하고 있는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의 합이 홀수인 자연수라는 사건이 일어날 거 아니야.
네.
어떤 사건과 어떤 사건?
10의 자리가 짝수이고 예, 홀수이고
10의 자리가 홀수,
1의 자리 짝수.
1의 자리가 짝수이거나
1의 자리가 짝수인 경우와 여기가 짝수이고
뒤에 홀수.
짝수이고 홀수인 경우.
홀수인 경우 있고, 그지?
네.
그래야 두 수의 합이 짝수가 되잖아요.
홀수.
홀수와 홀수 더하면 짝수, 짝수와 짝수 더하면 짝수.
짝수. 짝수.
따라서 두 수의 합이 홀수인 경우는 홀, 짝, 짝, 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이 경우에서는 이 사건과 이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지.
네.
홀수인 경우에서 몇 가지? 10의 자리가 홀수인 경우에서 5가지. 1의 자리가 짝수인 경우에서
5가지.
아까 누구한테 물어보니까 이걸 또 세고 있더라고. 0, 2, 4, 6, 8. 5개.
너무 너무.
나 아니야.
4개,
아니, 물어보는 거야, 나 나한테.
4개.
짝수.
내가 4개.
4, 2, 4, 8, 2, 4, 6.
0 빼고. 2, 4, 6.
그렇지. 0 빼고.
0은 왜 들어?
0, 2, 4, 6, 8 중에서 0이 들어갈 수는 없지.
0 넣으면 두 자릿수
두 자리 자연수니까
아니, 짝수가 0.
아니잖아. 잠깐만.
자연수는 0이 아니야.
아니지, 아, 맞지, 4가.
아니, 그거만 아니야. 뒤에 거만 한 거야.
방송 시간 되면 시끄럽다는 줄 알아.
에?
4, 8, 3?
선생님, 근데요, 물어봐도 돼요?
네.
근데 저거 짝수, 저거 첫 번째 거 있잖아요. 5 곱하기 5, 5 하잖아요. 근데 두 번째 거예요.
네.
0을 왜 넣어요?
0을 뺀 건데.
0을 안 넣지 않았니까?
뺀 건.
네. 아니, 저기, 첫 번째 거에 5에도 0 안 넣은 거예요?
저기 뒤에니까 0 없잖아.
0은 홀수가 아니거든요. 아예 생각도 안 했는데요.
아니야.
짝수예요?
네?
아니.
짝수예요?
뭐가요?
0이요.
요거요?
아니, 그 뒤에 거요.
아니 0이
요거요?
네.
11월 진짜 왜 있냐고.
네. 여기에 이 5개는 아, 두 자리 자연수.
자연수자, 자연수라며요.
두 자리 자연수.
뭐라고? 아, 알았어.
각각의 수가 자연수라는 뜻이 아니라 두 자리 자연수.
알았어, 알았어.
20 자연수. 1의 자리가 0이지만 20 자연수.
알았어. 알았다고. 0이 짝수야?
아니라고.
0은 자연수.
아니.
와.
아니, 뭐라는 거야.
무식함의 끝판왕 이 새끼야.
네, 빨리 안 빨리.
대박.
너도 모르잖아.
그치다, 그치.
그건 알아.
0은 짝수 취급이 말이야.
10 할 때도 짝수.
자연수에서 짝수, 홀수를 구분하는 거고요. 엄밀히 말하면 0은 짝수는 아니에요. 근데 1의 자리가 0인 두 자리 이상의 자연수는 짝수인 거지. 10 짝수, 20 짝수. 그치? 0은 엄밀히 말하면 짝수는 아니에요. 짝수, 홀수는 항상 자연수에서 구분하는 거고요.
제가 그렇게 알려줘. 홍민지 0 짝수 아니라 해요.
홍민지 0 정수야 아니야?
정수야.
에이, 창피해.
아니야.
0 정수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응.
계속 그렇게 알고 있어야 돼. 벽에 똥칠할 때까지도 비석에도 써놔라.
또 쓰냐고!
홍민지 죽을 때까지 0은 정수가 아니므로 알고 죽다. 이렇게.
0이 정수 아니야.
아, 미쳤는데?
어.
정수야?
아니, 이게.
자기가 그렇게 알렸어. 어제 저번에도 나한테 정수 아니라고 했어.
정수 있으면은 야. 0이 이렇게 있고 양이 3개부터 다시 있는 거야.
아, 증인이 있어야 돼. 원장쌤이 뭐라 그러냐면 큰 눈금수는 정수야라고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이것까지 써줬는데 똥이래.
어제 그려줬잖아요.
써줬는데.
없죠.
쌤 맞다. 궁금한 거 있는데요.
궁금하지 마.
그냥 숫자예요. 0제곱하면 1이에요?
네.
우와.
와, 천재적인 질문인데.
이게 0제곱하면
내가 되게 TV 하다가 좋은 저번에 이해랑이 물어봤는데 궁금했었어.
1에다 0제곱이 1인 거야.
근데 내가 그랬잖아.
어떤 수는 0제곱을
그러니까 쟤한테 왜 물어봐서 쟤한테 도움 안 돼.
예?
아, 1 나오는 거 아니야?
0제곱이 1이라고. 네?
0의 제곱? 0의 제곱은 0이지.
그러면 1 곱하기 0의 제곱은?
0이지. 왜?
예?
응?
뭐
그럼 뭔
1하죠.
0의 제곱도 1이에요.
뭐?
응?
0의 제곱. 그러니까 0제곱. 아, 0의 0제곱도 1. 0의 제곱이 아니라 0제곱.
0의 0제곱은 생각하지 않아. 그냥 0이야.
1의 0제곱 1.
0제곱?
제곱은
그러니까 위에
483번 넘겨요.
아.
넘겨요. 왜요?
뭘 넘겨?
안 나오니까. 내가 넘기라는 말은 안 나온다는 뜻이야.
하지 말아요.
어떤 어떤
483.
어? 틀렸는데
484.
3.
3.
이거는 고민할 게 없는데요.
5번 아니야?
틀렸어? 484를
대칭의 위치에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대칭의 위치에 있는 건 B와 E밖에 없기 때문에 이웃하지 않으면서 대칭의 위치에 있는 것이 두 쌍일 때만 같은 영역 취급, 다른 영역 취급하는 거지. 내비둬.
아, 예.
언젠가는 일어나겠지. B, E 한 쌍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방식대로 그대로 하면 돼. 어디부터 칠할래? 마음대로 해.
A.
A, C.
C? C는 3면을 접하고 있어요. C부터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C나 D.
아하.
헐, A부터 했는데.
저도 A부터 했는데 맞았어.
아, 그거 맞다니까.
아.
틀리지 않아. 근데 실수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얘기야. C에다가 몇 가지 칠할 수 있어?
5.
5가지. D에 4가지.
다 네 가지.
뭐 A에 3가지.
세 가지.
B에 4가지.
네 가지.
D, E에 끝이야.
네 가지. 260.
네, A부터 하는 것도 알려주시면 안 돼요?
A 다음에 뭐 칠하고 싶은데?
B.
A, B, C, D. 어?
A, B, C, D, E, F, G.